힘을 잘 못 빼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실제 클럽의 무게보다 클럽이 되게 무겁게 느껴지는 동작들을 하고 계십니다. 클럽이 엄청 무거운 건 아니지만 이것도 나름 무게이기 때문에 이걸 들고 휘두르면서 쳐야 되는 건데 자꾸만 힘을 빼라고만 하니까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클럽에서 무게가 가장 많은 곳은 당연히 이 헤드죠. 그래서 이 헤드 무게를 먼저 느껴볼 건데요. 그립이랑 클럽 헤드가 같은 높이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가슴 앞까지 클럽을 들어 올려 보세요. 평평하게 들어 올렸을 때 저 끝에서 헤드가 이렇게 처지는 무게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 손바닥을 지면 쪽을 향해서 살짝 밖으로 밀어내듯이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러면 헤드의 무게가 내 손의 위치랑 수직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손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음에도 이 각도를 바꾸니까 클럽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거죠. 스윙의 시작 단계에서 오른팔로 당기기만 하는 힘으로 혹은 드는 힘이 아니라 오른손은 가만히 버티고 있고 왼쪽을 바깥으로 눌러주는 힘을 통해서 백스윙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지면과 평행했을 때 손목이 꺾여 있는 상태에서 바디 회전을 하면 헤드는 몸 뒤쪽으로 타겟 방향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몸에 가까운 위치가 될 텐데 만약에 헤드가 내 손보다 낮은 상태에서 쭉 들어 올리거나 body turn을 하면 헤드가 내 몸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에 헤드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치는 사람은 많지가 않죠. 내 몸에서 멀면 힘을 쓸 수 없다는 거를 내 몸에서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뻗는 분들은 대부분 탑스윙에서 이렇게 다시 감는 경우가 많아요. 오버스윙을 하거나 손목을 뒤늦게 꺾으면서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심하게 접히는 경우가 많죠. 백스윙이 시작되면서 손이나 팔이 가슴 회전에 의해 자연스럽게 밀려가는 동안에 왼손바닥을 살짝 눌러만 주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혹은 똑바로 펼치려고만 하면 헤드가 내 몸에서 자꾸 멀어지고 멀어질수록 클럽은 무겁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은 가만히 잡고 있고 왼손바닥이 지면을 향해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 약간의 압력을 주면 채는 자연스럽게 떠오를 거예요. 보통 오른손잡이들은 기본적으로 오른손이 강하기 때문에 양손의 압력을 똑같이 한다고 해도 생각보다 오른손의 사용량이 많아요. 그래서 왼손이 오른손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왼손 코킹이 좀 잘 안 되는 분들은 오른손을 이렇게 빼고 왼손만 가지고 스윙 연습을 해보세요. 중간 부분을 잡으면 조금 더 가볍게 하실 수 있어요.
수차례 반복했을 때 이 왼팔의 왼쪽 근육의 위쪽에 무리감이 있다면 코킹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고, 또 위아래 균등하거나 아래쪽으로 힘이 더 많이 느껴져야 제대로 연습을 하신 거예요. 이런 훈련은 왼손만 가지고 하는 훈련은 직관적으로 느낌을 받기에 굉장히 좋은 연습이에요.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근육을 사용하는 근육이 바뀌고 필드에서 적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